복잡한 문제 해결법. 읽을 말씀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베드로전서 칠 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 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 포브스가 선정한 미국 최고의 여성 경영자인 앤 멀케이 말한 어떤 복잡한 문제도 간단하게 해결하는 세 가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엄청난 사고로 젖소가 도랑에 빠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문제는 다음의 세 가지 방식으로 처리하면 됩니다. 도랑에 빠진 젖소를 끌어낼 방법을 찾는다. 젖소를 모두 구했다면 왜 젖소가 도랑에 빠졌는지 원인을 찾는다. 원인을 찾았다면 다시 젖소가 도랑에 빠지지 않게 조치한다. 아무리 복잡해 보이는 문제도 원인을 파악하고 후속 조치를 하면 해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신앙에도 이 원칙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해결하지 못하시는 문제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실 수 없는 죄도 없습니다. 우리는 지은 죄를 즉시 회개 또는 자백하고 죄를 짓게 된 원인을 찾아내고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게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합니다. 더 큰 죄로 이어지는 길들을 끊어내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주님의 변치 않는 사랑을 믿고 다시 시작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죄에서 벗어난 삶을 살게 하소서. 전능하신 주님의 능력을 믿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기도로 말씀드립니다.